네, 안녕하세요. 지금 한 네 시간 잤거든요. 지금은 이제 설악산을 가보려고 첫차를 타러 지금 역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등산하는 걸 워낙 좋아하는데 설악산은 보통 그 갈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 사실 귀찮아서 그런 거긴 한데.
여기 토스트 두 개야? 하나야?
여기는 지금 원통 휴게소고요. 잠깐 십 분 정도 쉬고 간다 해서 다행히 근처 편의점에 들러서 좀 먹을 것 좀 샀습니다. 여기 구, 어, 되게 춥네. 여기 군인분들 엄청 많다. 지금부터 설악산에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현재 여덟 시 반이고요. 후, 너무 좋다. 확실히 월요일이라 사람이 없어서 더 뭔가 올라가는 게 좀 여유로운 것 같아요. 아, 너무 신났다. 얼마 안 올랐는데도 이 정도라니. 왜 악 들어간 산들을 조심하라고 하는지 알겠네요. 어우, 장난 아니네. 얼마 오지도 않았는데. 와, 기가 막히네.
전 산을 타는 이유가 이 고요함이 좋아요. 뭔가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바람, 새, 자연 소리만 들리는 거. 거기서 오는 평안함이 저의 스트레스를 좀 없애주는 것 같습니다. 무슨 게임 보스 몬스터 나올 것 같은 느낌이네. 죽겠다. 와. 와.
내, 내 목소리밖에 안 들려서 더 좋구만. 와. 아니 길, 길이 어디야? 안녕하세요. 무슨 길을 이, 무슨 길을 이딴 식으로 만들어놨어. 진짜 가지가지 한다. 씨. 말도 안 돼. 이제 반이라니. 약간 좀 반 이상 왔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와, 그래도 지금은 약간 완만한 그냥 길로 나 있어서 좀 수월한 것 같습니다. 아까 진짜 무슨 길을 그런 식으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는데 돌무더기만 있어가지고 네 발로 기어왔네. 요즘 연습하고 있는 성대모사입니다. 또 코난 팬이어서 똑같진 않은데 그래도 나름 <clears throat> 잘 평가해 보십시오. <clears throat> 주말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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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주말인가요? 제 이름은 남도일. 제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약간 요 정도? <laughs> 안녕, 내 스폰지밥이야. 앵구야. 도라에몽.
두 번은 타지 못할 설악산. 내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다. 지금 세 시간 지났는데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네요. 나름 빨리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제주도 한라산이랑은 다르게 지금 여긴 돌무더기가 많아가지고 길이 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이런 데 빼고는. 그래가지고 조금 걸리네요. 아직도 이 킬로미터라니. 길이 이렇게 돼 있는 건 뭐다? 정상까지 얼마 멀지 않았다. 아, 장관. 장관이다. 약간 함정이었어. 이런 이제 돌계단이 계속 이어진 걸로 봐서 이제 올라가다가 길이 두 개가 나져 있는데 직진으로 잘못 갔네요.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어떤 등산객들 분들께서 알려주셨어요. 잘못 온 것 같다고. 그래서 다시 내려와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 보이시나요? 저거거든요. 저기, 저기 사람 보이시죠? 개미만한 거. 오케이. 약간 한라산 정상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와, 슬슬 이제 사람들이 많이 내려간 것 같네요. 내려가는 시간도 되게 오래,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우와.
여기는 헬기장. 헬기 타고 내려가고 싶다. 아, 아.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당분간 등산은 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늙었어. 와, 아, 저기가 대청봉 정상입니다. 아, 바람이 장난이 아닌데. 와. 안녕히 가세요. 아, 예. 이제 좋은 분들께서 사진을 많이 남겨주셔서 찍고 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 히히히. 재밌다. 몸은 작살났지만 재밌네. 아침에 한계령 휴게소에서 이제 올라왔고, 그 서울 가려면 이제 반대편인 오색 터미널? 뭐 약간 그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근데 오색 쪽은 약간 다 계단이라서 다행입니다. 다람쥐, 다람쥐. 미쳤다. 보이시나요? 다람쥐. 미쳤다. Oh my god, so cute. Oh. Oh my god. Oh my god, 안 돼! 오, 못 볼 줄 알았는데 신기하다.
다행히 그래도 여기는 길이라는 개념으로 뭔가 짜여져 있어서 내려가기가 조금 수월한 것 같아요. 어우, 저기 한계령 쪽은 진짜 길을 저렇게 왜 만들었지? 라고 할 정도로 별론데, 오, 여기 이쁘다. 아, 되게 빠지고 싶다. 너무 더운데. 오, 끝났다. 쉬는 시간, 뭐, 뭐 밥 먹고 쉰, 뭐 노는 시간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장장 여덟 시간에 대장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버스 터미널로 가서 타고 이제 다시 <laughs> 서울로 올라가야지. 야호. 아, 어후, 쉽지 않네. 많이 늙은 것 같아. 아, 몰골이 말이 아니네. 여기 생각보다 월요일인데 뭔가 관광객들이라 해야 되나? 여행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막 다 죄다 무슨 온천탕 막 이런 거야. 여기가 온천으로 유명한가? 심지어 월요일인데 신기하네. 예, 가져가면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버스표를 편의점에서 주는 경우는 처음 봤네. 이거 신기하네. 아무튼 네 시, 지금 네 시 이십 분인가? 그런데 <coughs> 네 시 오십 분 가는 버스 다행히 세 자리 있어가지고 온라인으로 예매했고요. 편의점, 편의점 겸 표 파는 데서 이렇게 표 받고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놓쳤으면은 다음이 일곱, 막, 막차가 일곱 시 이십 분인가? 그랬는데 다행히 버스 있어가지고 오늘 여러모로 운이 좋네요. 이제 집에 왔고요. 어떻게 당일치기를 갔다 왔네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